예, 이번 시간에는 강의하고자 하는 내용은 요즘 그 평평교, 지구가 평편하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몇 있어갖고, 사실은 평평교가 왜 등장을 이 시대에, 이 시점에서 왜 등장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숨어있는 이유를 얘기하고, 그 다음 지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바뀔 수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원래 지구는 둥글다고 이제 교육을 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구는 둥굽니다. 우주가 지금 무한한데, 지구가 지금 둥근 상태에서 이제 새로운 시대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어떤 데서는 보병궁 자리로 들어간다는 얘기를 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차원 높은 5차원, 10차원의 경지로 들어가는 표현을 하고, 우리나라에 얘기하시는 분들은 조상들이 그 개벽을 얘기를 했습니다. 다 같은 개념이고 다 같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이 사실은 이 우주가 변혁이 오고 지구가 새로운 시대로 진입을 하는데, 요즘 평평교, 지구가 평평하다, 해와 달은 가짜로 이제 달려있는 이런 분석을 하는 분들이, 그리고 외국에서 그런 동영상을 많이 뿌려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뿌리는 이유는 평평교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단순해지는 1차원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지구는 3차원인데 2차, 1차로 만들려는 규모를 작게 해야만이 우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실은 그 무의식에 무한 우주를 아는가 하고 유한한 세계를 아는 이런 상당한 차이를 두는 관점이 생깁니다. 이게 관념이고 최면이고 세뇌가 되는 것입니다. 즉 지구가 편편하다는 것은 옛날에 그 서양에서 보통 천동설이 나올 때 이게 기독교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즉 앞으로는 기독교가 세상을 또 어지럽힐 수 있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요 평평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믿거나 뭐 안 믿어도 된다 이렇게 하지만 그게 무의식의 세포 곳곳에 자리를 잡다 보면 뇌의 구조가 단순해지고 동물 수준으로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뿌리는 이유가 반대로 역추적을 해보면 사실은 3차에서 5차, 6차, 8차, 9차, 10차원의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뿌리를 없애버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를, 이런 그 비밀이 있음을 알아차려야 되는데 그냥 평평교의 강의를 뿌려대는 사람들의 말을 동조할 경우는 앞으로 그런 스스로 가두는, 스스로 뇌의 규모를 단축시키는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가 변력이 오는데 우리나라 말 중에 오시옵소서 그리고 사라지다, 오시다, 사라지다가 이 단어는 어디 무엇을 상징하느냐? 지구를 12 간지로 나눴을 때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보면 위에 정상이 자와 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편에는 오, 시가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 요 자리가 새롭게 오게 되고 그 있던 자리는 사라지기 때문에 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축, 인묘, 진, 사 사라집니다. 그 다음 사라져서 오 이쪽으로 오게 된다는 뜻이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즉 우리 지구가 자전축이 축이 변화가 생긴다는 의미를 우리 조상들은 우리 단어에, 우리나라 말에 달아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만을 보더라도 사실은 이런 거를 어디서 들은 바도 없을 거고, 저 나름대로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아, 우리나라 말 오시옵소서 사라지다가 오, 진사, 자축인묘 진사, 그 다음 오가 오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비밀을 감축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여기서 간단히 끝내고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